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씨게이트 Ultra Touch USB-C 외장하드는 2TB의 넉넉한 용량과 뛰어난 호환성을 갖춘 제품입니다. 간편한 데이터 관리와 세련된 디자인, 가성비까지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 4위입니다. 씨게이트 One Touch HDD는 다양한 색상과 세련된 디자인, 2TB의 넉넉한 용량을 자랑합니다. 데이터 복구 서비스와 강력한 암호화 기능 덕분에 안전하게 데이터를 보관할 수 있어요. 업무에 필수적인 외장하드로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씨게이트 One Touch HDD 외장하드는 2TB 용량과 데이터 복구, 암호화 기능으로 안전함을 제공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로 휴대도 간편해요. 3년 보증까지 있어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씨게이트 외장하드 1TB는 넉넉한 용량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 출장이나 여행에 적합합니다. 3년 보증과 데이터 복구 서비스도 제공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씨게이트 One Touch HDD 외장하드는 멋진 디자인과 다채로운 색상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데이터 복구와 암호화 기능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편리한 설치와 휴대성 덕분에 업무용으로 최적입니다.